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매입 작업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이 차량 이제 엔카 광고 나가고 있으니까 그 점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더 영상으로 보시는 게 더 확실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, 이 차량은 2022년형 투싼 하이브리드 <clears throat> 1.6 N라인 들어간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. 보험 금액은 조금 높게 잡혀 있습니다. 무사고 차량이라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범퍼 교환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1인 신조 차량이었는데 기존에 옆쪽을 긁으시면서 휠 도장 부위가 들어가다 보니까 그 부위 때문에 보험 금액이 조금 높게 잡혀 있지만 무사고로 교환 이력 없는 차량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일단 쉽게 생각하시면 G색깔 모델이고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인스퍼레이션의 N라인 이렇게 모델이기 때문에 신차 가격은 4천이 넘는 가격이었고, 지금은 이제 중고차 가격으로 조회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가격적인 메리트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신차 보증부터 시작해서 다 모든 게 살아있는 차량이고, 틴팅 같은 경우에는 V클 썬팅으로 해서 전체 다 진행이 되어 있고 틴팅 흠집 없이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운전석부터 좀 해서 보여드릴 거고요. 기본적인 요 N라인에서는 기본 <clears throat> 투싼하고 틀리게 이렇게 스티치부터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, 시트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인 상태 깨끗하면서 스티치 모양 해진 곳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, 메모리 시트부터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빌트인 캠 모델 들어가 있고요. 플래티넘 옵션 160만원 상당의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1열 모습 한번 이렇게 불 켜고 좀 보여드릴게요. 1열 모습 한번 전체적인 상태 보여드리고요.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은 면이고, 그리고 1열 쪽도 보시면 시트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. 기본적인 <clears throat> 옵션 또한 상당히 충분하게 잘 들어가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통풍 열선 당연히 들어가 있고 빌트인 캠, 보조 배터리까지 추가된 모델이고요. 그리고 플래티넘 등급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핸들 열선부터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하시고요. 전자식 기어 들어가 있습니다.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, 그리고 키 2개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, 기본적으로 무선 충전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2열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1열 보조석도 이렇게 walk-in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, 여성분께서 타시다 보니까 안에는 비흡연 차량이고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세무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2열 같은 경우에 좀 보여드리면요.
기본 전좌석 열선 시트에 2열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트림류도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요 시트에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겠지만 기본 요 M 모델에서는 요 세무 들어간 모델이 더 고급형이거든요. 그래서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legroom 같은 경우에도 공간 넓게 이렇게 주먹 2개 정도 들어갈 크기에 3개도 들어가겠네요. <laughs> 크기에 legroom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2열에서 1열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. 2열 컵받침 부위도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트렁크 부위 가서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. 기본적인 전구류부터 시작해서 뭐 나간 거 아예 없이 그대로 그냥 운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전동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트렁크 쪽에 짐을 많이 싣거나 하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틴팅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안쪽에 필박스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반대쪽 보조석으로 해서 좀 보여드리고요. 열선부터 시작해서 틴팅 상태 깨끗하시고 2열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. 아무래도 세무다 보니까 이거는 뭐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<laughs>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조석 쪽 1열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보조석도 마찬가지로 스티치 다 들어가 있습니다. N라인이다 보니까 대시보드 쪽에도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. 1열 시트도 N라인 들어가 있으시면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컵홀더나 이런 데 다 무드등으로 풋등 작업이 다 진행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순정 자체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보조석 쪽 도장이 들어간 거지 뭐 교체가 되거나 교환이 된 건 아니기 때문에 무사고로 들어갑니다. 단지 이제 도장을 하고 센터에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높게 잡혀 있긴 하지만 이 차량은 무사고로 들어가는 거고 범퍼 교환만 했습니다. 제가 갖고 와서는 도장 아예 안 들어갔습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트레드 상태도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아마 갖고 가시면은 당분간은 뭐 돈 들어가실 것도 없을 것 같고 신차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 점에서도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오토 라이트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계기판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는 옵션, sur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. 이렇게 해서 투싼 하이브리드 차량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